우리 중고등부 아이들이 같이 예배를 드리는데 우리 중고등부 수준이 아주 뛰어납니다. 여러분들보다 더 많이 알 수도 있고, 제가 보니까 우리 교회 아이들이 웬만한 대형교회 이상 그곳에 다니는 아이들보다도 더 믿음도 좋고 성경식도 많이 써요. 그지? 준비야 그렇지? 윤병, 유민아 그렇지? 예. 어저께 제가 쟤네들 세례 입교 문답했는데 아, 뛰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교사들이 잘 가르쳐줘서 고마운데, 아, 좀 그래서 물어보려고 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애굽에 몇 가지 재앙을 내리셨지? 아, 그냥 아무나 얘기해도 돼. 몇 가지 재앙? 아니, 아무나 얘기해도 된다니까. 어, 유민아, 네가 얘기해도 돼. <laughs> 뭘 또. 자, 몇 가지 재앙? 아이, 실컷 칭찬해놨더니 이거. <laughs> 자, 몇 가지 재앙? 다른 친구애들, 어, 열 가지 재앙. 자, 첫 번째가 무슨 재앙이죠? 어, 그래. 물이 피가 되게 하는 재앙을 내렸어요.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은 무슨 재앙이죠? 예, 장자를 죽이는 재앙이었어요. 사람의 첫째 아들, 그리고 짐승의 첫 새끼를 죽이는 재앙을 내렸습니다. 근데 그 재앙을 피하는 방법을 하나님 뭐로 주셨죠? 아, 맞아요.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 기둥과 위에다가, 문 인방 좌우 설주에다가 바르면 하나님이 그 피를 보고 그 집에는 재앙을 내리지 않으시겠다 그랬어요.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재앙을 피하는 방법을 꼭 그렇게 양을 잡아서 피를 발라야 했을까? 애굽에 열 가지 재앙이 내렸습니다. 아홉 가지 재앙이 내릴 때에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별해서 거기에 재앙이 내리지 않게 하셨어요. 고센 땅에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중간부터 재앙이 내리지 않고 애굽 사람들에게만 재앙이 내리게 했거든요. 그러면 열 번째 재앙인 장자를 죽이는, 첫째 아들을 죽이고 첫 짐승을 죽이는 재앙을 내릴 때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야, 너희 가만히 있어. 내가 너희는 다 살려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 그렇게 하실 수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고 너희도 양을 잡아서 피를 발라야 그 피를 보고 내가 이 집안에 장자나 첫 새끼를 죽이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셔요. 애굽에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가 얼마나 되죠?
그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장정 이십 세 이상의 남자가 몇 명이라고 얘기하나요? 몇 명이요? 크게 얘기해요. 육십만. 육십만 명이에요. 그러면 이십 세 이상의 남자가 육십만 명이면 그 가구가 몇 가구가 될까요? 옛날에는 일찍 결혼하잖아요. 그럼 이십 세 이상의 남자들이 육십만이면 가구가 육십만 가구가 될 수도 있고요. 적을 수도 있겠죠. 근데 가족대로 양을 잡아서 피를 바르라는 거예요. 가족 숫자가 좀 적으면 옆집 적은 집하고 같이 모아서 양을 잡아가지고 함께 양을 먹고 피를 발라라 얘기하거든요. 그러면 적어도 몇 마리의 양을 잡아야 할까요? 가구를 최소로 육십삼, 뭐 삼십만 가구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몇 마리 양을 잡아야 되죠? 삼십만 마리의 양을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양도 아무 양이 아니라 오늘 성경에 보면 그 양의 조건이 뭡니까? 일 년 된 것, 그리고 흠이 없는 것. 어디 병들거나 장애가 있는 그런 양이 아니라 진짜 아주 곱고 잘생긴 양, 일 년 된 것을 삼십만 마리를 잡으라는 거예요. 고센이라고 하는 동네가 난리가 나지 않았겠습니까? 양을 잡는데 집집마다 그 양을 잡으니까 진짜 이게 아, 광경이 말이 아닐 겁니다. 제가 어렸을 때 동네에서 개를 잡는 것을 제가 종종 본 적이 있어요. 우리 동네도 개 많이 잡았죠? 뭐 개운산에도 아마 수없이 개를 잡았을 것 같아요. 그런 개 한 마리 잡는 거 여러분 보신 적 있습니까? 목매달아 가지고 개를 잡거나 때려 개를 잡거나 그런 막 개가 난리잖아요. 근데 양을 잡는데 그 일이 집집마다 그 양을 잡는 모습이 그렇게 난리가 나요. 막 양들이 죽는다고 막, 막 하고 울고요. 그리고 피를 그냥 그 문에 바르니까 냄새가 피 비린내가 오직하겠습니까? 막 무서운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해서 재앙을 면하라고 말씀합니다. 다른 방법 쓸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왜 양을 잡고 그 피를 발라야만 이 재앙을 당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이유가 뭔가요? 요한복음에 보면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처음 만나서 예수님을 증거할 때 그가 외친 이야기가 있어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랬어요.
그것은 유월절에 죽은 이 피 흘려 죽은 이 양을 가리키는 이야기입니다. 마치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 때에 장자를 죽이는 그 재앙이 내릴 때에 그 양의 피를 발라서 그 재앙으로부터 벗어난 것처럼 이 예수가 그 유월절 날처럼 십자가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너희들의 죄가 사함을 받고 죄의 재앙이 너희지 너희에게 내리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유월절에 이 지금 이 죽어서 피 발라지는 이 양은 누구를 상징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상징하는 거예요. 양 자체가 재앙을 받지 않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죄의 재앙을 받지 않도록 하기 때문에 이 애굽에서 이 양을 통해서 예수님을 우리에게 미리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양의 피를 바를 때 저 후에 오실 그 메시아를 바라보면서 그 메시아가 우리의 죄를 위하여 이렇게 죽을 것이다. 그 메시아를 믿으면 우리가 구원을 얻는다라고 하는 것을 믿음으로 그들이 구원을 얻고 죄의 재앙으로부터 벗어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양의 피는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피를 우리에게 보여줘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아낌없이 쏟으셨기 때문에, 자기의 생명을 내어놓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죄 사함을 얻고 구원을 얻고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피에는 뭐가 있다고 그랬습니까? 생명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피 흘림이 없이는 죄 사함이 없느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생명, 하나님의 생명으로 우리의 생명을 대신해 준 거예요. 내가 죽어야 되는데, 그 죄로 인하여 내가 죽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자기의 생명을 내어주심으로 그 생명으로 인해서 우리의 생명이 사는 어마어마한 기적과 은혜를 입은 것입니다. 그것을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천사백 년, 천오백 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그 양의 피를 바름으로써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고, 아, 그 예수님의 갈보리 언덕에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나의 죄를 씻어서 이 재앙으로부터 나를 구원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우리 죄 사함을 얻기 위함이죠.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며 살아야 됩니까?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합니다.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것은 내가 너희를 이렇게 사랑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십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여 죽게 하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가 자식을 낳았습니다. 내가 자식을 낳았지만 내 자식을 사랑해서 대신 죽어줄 수는 없어요. 아무리 사랑해도 내가 낳은 자식이지만 대신해서 죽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대신하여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우리가 의로워서요? 우리가 선해서요? 우리가 정말 그만한 가치가 있기 때문에요? 아니요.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아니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에 십자가 달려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볼 때 거기서 뭐를 봐야 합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봐야 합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사람이 언제 철들까요? 사람이 언제 철드는 것 같습니까? 자식들이 자라고 크고 어른이 되어지고 결혼을 하고 자녀를 낳으면 그때 철드는 것 같아요. 내가 부모에게 얼마나 큰 사랑을 받았는지 그때 압니다. 그죠? 그러니까 철든다는 것은 사랑을 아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귀한 사랑을 받았는지를 알면 철이 들어요. 우리 믿음 생활도 언제 철이 드느냐? 하나님의 사랑을 알면 철이 듭니다. 하나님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 내게 어떤 사랑을 베풀어 주셨는지를 우리가 알면, 거기에 대한 눈물이 있으면 신앙에 철이 들어요. 그런데 그걸 모르면 기도할 때도 항상 나 중심이에요. 못 주세요, 못 주세요, 못 주세요. 그리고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하나님 왜 나는 복을 안 주세요? 왜 내 기도는 안 들어주세요? 땡깡을 부리죠. 십자가를 통해서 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새롭게 깨닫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이 십자가는 우리가 얼마나 존귀한 자인가 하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입었습니다. 그 사랑을 입은 내가 얼마나 존귀한 자입니까? 우리 아이들이 자라날 때 어떤 아이는 막 사는 아이가 있어요. 진짜 막 사는 아이가 있어요. 어떤 아이는 정말 귀하고 소중하게 자기를 소중히 다루며 살아간 아이가 있어요. 근데 그 차이가 어디에 있느냐? 부모에게서 사랑을 제대로 받으면 자기를 존귀 여깁니다.
막 살지 않아요. 사랑은 내가 얼마나 가치 있는 존재인지 깨닫게 합니다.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가 동물과 다르기 때문에 가치가 있죠. 인간의 가치가. 그러나 그 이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특별한 십자가의 사랑을 입었기 때문에 우리에게 더 놀라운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예전에 교회에서 예수님 짤이라고 하는 성경 공부를 한 적이 있습니다. 에베소에 관한 건데, 예수님 짤이라고 하는 말이 무슨 말인 줄 아세요? 예수님 짤이. 짤이. 우리가 물건을 살 때 십 원짜리네, 백 원짜리네, 천 원짜리네, 만 원짜리네, 오, 이건 백만 원짜리네, 뭐 이건 천만 원짜리네, 이건 몇 억짜리네 그러잖아요. 짜리가 뭐예요? 값어치를 얘기하죠. 값어치. 짤이란 값어치. 예수님 짤이라는 말이 뭡니까 그러면? 예수님 값어치. 우리가 예수님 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만큼의 값어치가 있다는 거예요. 왜 그래요? 예수님의 생명을 주고 우리를 샀기 때문에. 그만큼의 가치가 우리에게 있어요. 큐빅이나 다이아몬드는 겉으로 보면 뭐 똑같아 보이는 것 같아요. 모르는 사람이 볼 때는 큐빅이나 다이아몬드가 뭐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전도사 때 어느 집사님이 결혼하시는데 뭐 그렇게 넉넉하지 않으니까 다이아몬드를 해주지 못하고 큐빅을 했대요. 또 그리고 다이아몬드 할 그 돈을 큐빅으로 하고 그거를 하나님 앞에 드렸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그냥 큐빅 반지 보면서 아예 다이아 반지야 그러고 그냥 <laughs> 생각했다는 거예요. 근데 큐빅과 다이아가 겉으로 볼 때는 비슷해 보여요. 그러나 자세히 들여다보면 큐빅과 다이아는 분명히 다릅니다. 가치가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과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겉으로 보면 같아 보여요. 아니, 예수 안 믿는 사람들 가운데 재능이 있고 힘이 있고 무슨 지식이 있고 돈이 많으면 더 가치 있어 보이죠. 자본주의 사회 속에서는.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은 너희는, 예수 믿는 우리는 무슨 짤이라고요? 예수님 짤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 짤에 너무나 가치 있는 사람이에요. 이 세상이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예수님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 존재가 우리입니다. 여러분, 자부심을 가십시오. 내가 좀 가난해도, 내가 좀 못 배워도, 내가 좀 힘이 없어도 나는 예수님 짤이야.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어놓을 만큼 그렇게 가치 있는 존재가 나야. 그 확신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은 달라지지 않을까요?
우리의 몸을 막 굴리지 않을 거 아닙니까? 여자분들이 요즘 담배 피는 분들도 많이 있고 술 먹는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결혼해서 아이를 딱 가지면 담배 끊잖아요. 술 끊잖아요. 왜 그래요? 이 안에 생명이 있으니까. 자기 몸을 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오늘 우리 안에 예수의 생명이 있습니다. 예수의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너무나 귀하고 소중하니까 우리가 함부로 살 수가 없어요. 내가 말 한마디 할 때도 조심조심 해야 되지 않습니까? 아이를 임신한 엄마가 말 막 하지 않잖아요. 진짜 욕하고 싶어도 욕하지 않고 참고 행동 하나 거지 하나 하나 그 모든 것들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크게 두 가지를 가르쳐 줍니다. 하나는 내가 너희를 이처럼 사랑한다는 거예요. 이처럼 사랑한다. 힘들고 어려울 때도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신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흔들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내가 진짜 가치 있는 사람이야. 나는 예수님 짤이야. 나는 예수님의 생명만큼의 가치가 있어. 왜? 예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거기에 어울리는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